우리는 성경 이 로마서와 야고보서를 읽을 때마다 좀 서로 내용이 조금 다르지 않냐 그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왜냐하면 이 바울은 이 로마서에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야고보는 야고보서에서 행함으로 의롭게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고 알고 있는데 야고보서에서 야고보는 행함으로 의롭게 된다고 하니 좀 뭔가 좀 다르잖아요. 그죠? 한쪽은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한쪽으로는 행함으로 의롭게 된다. 여러분, 누구의 말이 맞습니까? 바울의 말이 맞아요? 야고보의 말이 맞아요? 누구의 말이 맞습니까? 둘 다 맞죠. 네, 바울이 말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는 칭의를 말하고 있어요. 야고보는 뭘 말하고 있느냐? 행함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성화라는 거예요. 칭의가 먼저예요. 칭의가. 그 다음은 성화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다면, 칭의를 받았다면 행함, 성화가 반드시 따라오는 것입니다. 오늘은 야고보가 말하는 이 행함이 있는 믿음에 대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야고보서라는 거울 앞에 한번 비추어 보세요. 그래서 바르게 해야 할 것이 있으면 바르게 하시면 되고요. 좀 뭔가 잘못된 것이 있으면 말씀을 통해서 고쳐서 온전하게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 행함이 있는 믿음이 무엇일까요? 첫째, 행함이 있는 믿음은 산 믿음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산 믿음을 가집시다. 산 믿음을 가집시다. 흩어진 성도들이 다니고 있는 교회 안에는 먹을 것과 입을 것에 대해서 절대적 궁핍을 가진 가난한 성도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들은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힘들었어요. 정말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 좋은 음식이 아니었어요. 그냥 한 끼 배를 채울 수 있는 음식이면 됩니다. 좋은 옷이 아니었어요. 그냥 추위를 좀 막을 수 있는 옷 한 벌이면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이 교회 안에 있는 부자 성도들은 이 먹을 것이 필요한 이 가난한 형제를 보고 이렇게 말을 하죠. 좀 배부르게 하세요. 좀 배불리 먹고 다니세요. 그리고 입을 것이 없는, 입을 옷이 없는 가난한 자매를 보면서는 좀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가난한 형제와 자매가 뭐 배를 부르게 하거나 또 몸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근데 교회 안에 있는 부자 성도들은 말만 하는 거예요. 좀 드시고 다니세요. 식사 좀 하고 다니세요. 좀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여러분, 야고보가 말하는 이 말만 하는 이 믿음, 이 말만 하는 믿음을 이야기할 때에 행함이 없는 믿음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야고보가 이 행함이 없는 믿음을 어떤 믿음으로 진단하고 있습니까? 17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17절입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그 자체가 죽었다는 것은 외적으로 내적으로 본질적으로 죽은 거예요. 행함이 없는 믿음, 말만 하는 믿음, 말뿐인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양과 염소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마지막 날 예수님이 천사들과 함께 심판하기 위하여 오셔서 보좌에 앉으십니다. 모든 민족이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처럼 양은 오른쪽에 그리고 염소는 왼쪽으로 나눕니다. 예수님이 이 오른쪽에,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다. 내가 목마를 때에 너희가 마실 것을 주었다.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에 너희가 나를 영접하였고, 내가 헐벗었을 때에 너희가 옷을 주었고, 내가 병들었을 때에 너희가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나를 보았다라고 합니다. 그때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주님, 우리가 언제 주님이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했습니까? 주님, 우리가 언제 주님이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했습니까? 언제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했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오른편에 있는 성도들은 말만 하는 믿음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성도들이 배고플 때에 먹을 것을 주는 행함이 있었어요. 성도들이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는 행함을 가졌어요. 성도들이 찾아왔을 때에 그들을 영접하는 행함을 가졌어요. 그들이 헐벗었을 때에 입혀주는 행함을 가졌어요. 그들이 병들어 아파할 때에 심방하는 행함을 가졌어요. 성도들이 옥에 갇혔을 때 찾아가는 행함을 가졌습니다. 오른편에 있는 성도들은 말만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믿음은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산 믿음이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성도라면, 구원받은 성도라면 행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반드시 행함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행함을 통해서 성도의 믿음이 산 믿음인지 죽은 믿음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믿음이 산 믿음인지 죽은 믿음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저는 행함을 통해서 여러분의 믿음이 산 믿음인지 죽은 믿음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직분자의 믿음이 산 믿음인지 죽은 믿음인지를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직분자의 직무 수행이라는 행함을 통해서 이 직분자의 믿음이 산 믿음인지 죽은 믿음인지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목사의 직무는 말씀과 기도에 전념합니다. 장로와 권사의 직무는 심방으로 성도들을 돌아봅니다. 그래서 여기서 장로는 목양 장로예요. 그리고 권사는 심방 권사예요. 집사는 교회 구체적인 봉사의 일을 합니다. 자, 여러분, 직분자가 이런 직무를 행하지 않으면, 행함이 없으면 그 직분자의 믿음은 산믿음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믿음은 산믿음입니까? 아니면 죽어가고 있는 믿음입니까? 여러분의 믿음이 다시 영적 심폐소생술을 통해서 살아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 양식인 말씀을 섭취하시고 영적 호흡인 기도를 다시 시작하여서 다시 영적으로 살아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4년 전부터 초원별로 은사에 따라서 이 동구 지역에 있는 이웃들을 찾아가는 초원 지역 봉사를 해왔습니다. 일회성 행사가 아니라 계속하여서 초원 지역 봉사를 할 수 있었던 것은 초원지기 장로님을 중심으로 모든 성도들이 이웃 사랑으로 하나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초원 지역 봉사가 초원 성도들이 다 참여하는 이 사역에서 소수의 인원들만 참여하는 행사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초원지역 봉사를 합니다. 저는 올해가 이 초원지역 봉사의 본질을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8개의 초원이 산초원이냐, 8개의 초원이 죽은 초원이냐, 이것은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행하느냐에 따라서 달려 있습니다. 이를 위해 초원들이 이웃 사랑을 하는 마음을 회복하고 다시 초원지역 봉사를 통해서 여러분의 믿음이 행함으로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행함이 있는 믿음은 진짜 믿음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진짜 믿음을 가집시다. 앞서 야고보는 행함이 없는 믿음을 죽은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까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겠다. 여기에 행함이 없는 믿음과 행함이 있는 믿음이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행함이 없는 믿음이라는 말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이라는 말이 맞을까요? 틀릴까요? 네. 행함이 없는 믿음이라는 말은요, 사실 본질적으로는 틀려요. 왜냐? 행함과 믿음은 분리될 수 없어요. 행함과 믿음을 떼려야 뗄 수가 없는 관계예요. 왜냐하면 행함을 통해서만 믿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과 행함은 서로 분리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도 행함이 없으면 그 좋은 믿음을 알리 만무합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나는 정말로 믿음이 좋다라고 하지만 그 믿음이 좋은 사람에게 있어서 행함이 없으면요, 어떻게 그 믿음을 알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가짜 믿음이에요. 야고보는 행함이 없는 믿음이 가짜다, 이 가짜 믿음을 증명하기 위해서 한 가지 예를 들고 있는 것이 19절입니다. 자, 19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야고보는 행함이 없는 믿음을 설명하기 위해서 어떤 단어를 쓰냐? 귀신을 가지고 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귀신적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귀신적 믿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충격 아닙니까? 아무리 행함이 없는 믿음이라고 해서 귀신적 믿음이 될 수 있을까요?
야고보 시대의 성도들은 하나님이 한 분이심을 믿고 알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유일한 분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너희들만 그것을 아는 것이 아니라 누구도 알고 있다고 합니까? 귀신도 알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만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 아느냐? 귀신도 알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안식일에 가버나움 회당에 들어가셔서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그때 마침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한 사람이 와서 이렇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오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여러분, 귀신이 지금 예수님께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나는 당신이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는 것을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귀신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알고 있죠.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임했습니다. 사람들이 바울이 입고 있는 손수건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올리니까 병이 떠나가고 귀신이 나갔습니다. 이것을 지켜보던 스게와의 일곱 아들, 그들이 똑같이 했어요. 그때 귀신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귀신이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고 있어요. 귀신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예수님을 알고 있어요. 귀신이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틀리지 않습니다. 정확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유일하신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신 것을 우리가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이 빌라도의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했습니다. 하늘에 오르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것을 우리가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아니까 고백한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앎이 행함으로 이어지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식적으로 알고 있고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고 있는 이 앎이 행함으로 나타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진짜 믿음이에요. 그런데 알고도 행하지 않는 믿음, 그것은 지식적 믿음이에요. 그것은 가짜 믿음이에요.
여러분, 귀신은 믿음을 행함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귀신이 헐벗고 있는 사람에게 가서 외투 한 벌을 벗어주지 않습니다. 귀신이 굶주리는 사람에게 가서 따뜻한 밥 한 그릇 주지 않습니다. 귀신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있었는데 행동하지 않아요. 행함이 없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많다 하더라도 그것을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 믿음은 진짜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 믿음 가짜예요. 과거 서울 지하철을 타면 이렇게 예수님 믿으라고 큰 소리를 지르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김우현 감독이 푹푹 찌는 무더운 여름 지하철 3호선에서 어떤 할아버지 한 분을 만났어요. 이상한 행색을 하고 있고 신은 신지 않고 맨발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천다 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할아버지 왜 신발을 신지 않으세요? 물어보니까 할아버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통일되면 신습니다. 통일되면 신을 거예요. 한겨울에 이 할아버지를 또 만났습니다. 굳어지고 갈라진 맨발로 거리를 오가면서 하나님을 전하고 할렐루야 그리고 아멘 이렇게 외치는 모습을 보면서 도대체 이 할아버지는 어떤 분이실까? 그런 연민의 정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리하여 세상에 나온 것이 뭐냐면 팔복일, 맨발의 천사 최춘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 다큐멘터리가 나왔습니다. 우리는 흔히 최춘선 할아버지와 같은 분을 보면요, 광신도 혹은 정신이 나간 사람으로 생각하고 주변을 피합니다. 그런데 최춘선 할아버지는 그런 분이 아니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나선 목사였습니다. 그는 어마어마한 부잣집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가 그를 일본 동경에 보내서 유학을 시켰습니다. 그 유학을 하는 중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유산으로 받은 경기도 김포 일대의 그 많은 땅을 실향민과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김우현 PD가 물었어요. 할아버지 왜 그렇게 했어요? 그 많은 김포의 땅을 왜 나누어 주었어요? 할아버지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최춘선 할아버지의 아들 최바울 목사님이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아버지는 내일 일을 절대로 걱정하지 않는 분이셨어요. 당장 내일 먹을 쌀이 없어도 전부 나누어 주시고 새 옷을 사다 드리며 밖에 나갔다 들어오실 때는 다 떨어진 헌옷으로 바꾸어 입고 들어오신 거예요.
하루는 저에게 이런 말을 하셨어요. 바울아, 너는 따뜻한 옷도 있지 하시면서 제 잠바를 다 나누어 주셨어요. 이 최바울 목사님이 어릴 때 자기 옷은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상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부족했던 모든 것들은 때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셨어요. 이 고백을 했습니다. 최춘선 할아버지가 버스 기사에게 떠밀려 골반뼈가 부러졌을 때에도 그는 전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발바닥에 유리 조각이 박혀 피가 흘러도 예수쟁이라는 핍박을 받아도 그는 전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어요. 매일 빵을 싸가지고 매일 빵을 사서 지하철의 노숙자들과 구걸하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수많은 힘겨운 곳을 찾아가서 자원봉사를 했습니다. 저는 몇십 년 전에 이 영상을 봤어요. 그리고 또다시 제가 설교를 준비하며 영상을 보면서 감동이 왔어요. 그리고 김우현 감독이 마지막으로 최춘선 할아버지를 보고 그때 최춘선 할아버지가 김우현 감독을 향해서 살아생전 마지막으로 했던 메시지가 이거였습니다. 충성은 열매 가운데 하나요. 그렇게 하면서 손을 흔들고 헤어졌습니다. 충성은 열매 가운데 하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함이 있는 믿음이 바로 충성의 열매예요. 충성은 진짜 믿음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불충성이에요. 그런 가짜 믿음인 거예요. 저는 하늘샘의 직분자와 목자와 목녀, 교사 모든 성도들이 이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믿음을 보십니다. 지금 여러분의 믿음을 보십니다. 그 믿음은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셋째, 행함이 있는 믿음은 인정받는 믿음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인정을 받읍시다. 하나님의 인정을 받읍시다. 야고보는 아브라함과 라합의 이야기를 하면서 행함이 있는 믿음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과거 유대교로 배경을 가지고 있었던 이 성도들의 모범인 동시에 그리고 믿음의 조상입니다. 우리 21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21절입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아멘. 아브라함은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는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말씀은 창세기 15장 6절과 충돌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창세기 15장 6절 이렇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바울은 이 창세기 15장 6절에 근거해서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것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바치는 행함을 통해서 의롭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한쪽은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고 하고 한쪽으로는 행함으로 의롭게 되었다고 하니 바울의 말이 맞습니까? 야고보의 말이 맞습니까? 바울이 근거로 말한 창세기 15장과 야고보가 말한 창세기 22장은 같은 믿음이에요. 근데 내용이 좀 달라요. 창세기 15장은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칭의를 말합니다. 제가 앞서서 이야기했죠. 30번의 칭의예요. 그러나 창세기 22장은 행함으로 의롭게 되는 성화라는 거예요. 선은 칭의고 후는 성화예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된 아브라함이 행함으로 이삭을 번제로 바칠 수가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번제로 바치는 이 행함을 통해서 그의 믿음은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산 믿음이었고 그의 믿음은 가짜가 아니라 진짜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이 행함을 보시고 이 행함이 있는 믿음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창세기 15장에서 여호와를 믿으니 그것을 의로 여기셨다. 창세기 15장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어요. 근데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이냐, 그 믿음이 진짜 산믿음이냐 증명된 그 창세기 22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야고보가 오늘 본문 2장 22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여기 온전하게 되다라는 말이 뭐냐면 목표에 도달하다라는 거죠. 그럼 믿음의 목표가 있어요. 믿음의 목표가 뭐냐면 행함이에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예수님 믿고 천국 티켓 받는 것에 멈추지 않은 거예요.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행함이라는 목표를 향해 믿음으로 걸어갔어요. 거기가 어디냐? 모리아산이었어요. 그곳에서 아브라함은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야고보가 행함이 있는 믿음의 한 사람으로 예를 들고 있는 것이 라합입니다. 여러분, 라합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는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당시 라합은 기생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을 정탐하기 위해서 정탐꾼 두 사람을 보내었습니다. 여리고 왕은 정탐꾼이 성에 들어온 것을 알았을 때 이 기생 라합이 어떻게 했느냐? 그들을 숨겨주었어요. 여러분, 기생 라합도 여리고 사람이에요. 근데 여리고 사람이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을 숨겨주었어요. 왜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라합의 입술의 고백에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라합은 하나님을 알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았어요. 라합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은 거예요. 정탐꾼을 숨겨주는 일이 위험한 일이라는 것을 라합이 알았지만 정탐꾼을 숨겨주었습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라합의 믿음은 정탐꾼을 숨겨주는 행함으로 증명되었습니다. 여러분, 왜 야고보가 성별도 다른, 종족도 다른, 그리고 직업이 전혀 다른 이 아브라함과 라합의 예를 성도들에게 왜 제시하고 있을까요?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살라라는 거예요. 믿음이 있노라 하면 그 믿음에서 멈추지 말고 행함이라는 목표를 향해서 쉬지 않고 걸어가라는 거예요. 행함이라는 목표를 향해 쉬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 야고보는 행함이 있는 믿음과 행함이 없는 믿음을 대조하면서 오늘 본문의 결론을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26절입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메시지 성경에 기록된 26절은 아주 실제적으로 다가오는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육체의 영을 분리시키는 바로 그 순간에 여러분은 싸늘한 시체가 되고 맙니다. 믿음과 행함을 분리시켜 보십시오. 여러분이 얻을 것은 시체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체가 아닌 몸으로 이 자리에 오게 된 것은 우리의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의사는 육체로부터 영혼이 분리되는 그 순간 임종하셨습니다. 돌아가셨습니다. 사망 선고를 내립니다. 야고보는 행함이 없는 믿음을 가진 성도들에게 영적 사망 선고를 내리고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여러분들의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를 한번 잠잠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어떻게 사셨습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하지만 정말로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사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믿음은 산믿음, 진짜 믿음, 하나님의 인정받는 믿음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노라고 말을 하지만 행함이 없는 믿음으로 사셨다면 여러분의 믿음은 죽은 믿음, 가짜 믿음, 하나님의 인정을 받을 수 없는 믿음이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행함이 없는 믿음으로 살았던 나 자신을 회개하고 다시 선물로 주어지는 이번 한 주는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의 믿음이 죽은 믿음에서 산 믿음으로, 가짜 믿음에서 진짜 믿음으로, 하나님의 인정받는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자리에 일어나셔서.